네, 안녕하십니까. BJ 사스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릴 것은 지금 현재 모마에 신캐가 출시했어요. 포카혼타스 출시했는데 제가 녹화를 못했어요. 보관함에 있는 거 에스플 카드팩을 깠는데 갑자기 얘가 나왔어요. 포카혼타스. 일단 신캐 능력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벤트가 오픈하자마자 그냥 보관함 바로 깠는데, 아, 이게 그냥 나와버리네. 내 땅, 아, 다시. 내 땅, 팀원 땅 도착 시 투약료 2배 또는 상대 땅 도착 시 투약료 지불 후 40% 확률로 라인 내 선택 이동. 그건 그냥 점핑 슈즈 능력이고요. 자, 아래 스페셜 스킬. 나 또는 팀원의 컬러 독점 발생 시 40% 확률로 해당 컬러의 땅의 랜드마크 건설. 파레트네. 야, 이번에는 별로다, 뭔가. 야, 이번에는 뭔가 쓰기가 꺼리네요. 저는 앙투아를 가지고 싶은데 일단은 녹화를 종료할게요. 일단 얻은 거로 일단은 인증, 이렇게 인증하고 녹화 종료할게요. 이상 BJ4 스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뽑으세요. 지금 아직 7시 2분이에요. 오후 7시 2분. 출시한지 지금 10분 지났죠. 10분.